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인생은 공평합니다 인데요. 여러분, 사실 인생이 공평한가요? 인생이 공평할까? 불공평할까? 여러분, 이 질문을 던지면요, 우리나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질문에 인생은 참 불공평하다라고 답한다고 합니다. 제가 교회에서도 그렇고 이제 학원에서도 아이들을 오랜 시간 많이 가르쳐 봤잖아요. 거의 모든 아이들은 인생은 참 불공평하다고 말을 해요. 왜 불공평하다고 말할까요? 다른 아이들과 자신을 비교해 보니까 불공평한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나랑 같이 노는 친구인데 나보다 공부를 훨씬 잘해요. 그럼 그 아이들을 보면 참 마음이 서글퍼집니다. 나는 예쁘게 보이려고 열심히 다이어트도 하고 화장도 하고 옷돈을 신경을 쓰는데 내 옆에 있는 친구는 날 때부터 그냥 너무 예쁜 거예요. 다이어트 하지 않는데도 몸매도 너무 아름답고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죠. 그러니까 아이들 마음이 서글퍼지는 거예요. 나는 살다가 누구한테 한 번 관심, 애정 표현 받아본 적도 없는데 내 친구는 그냥 날 때부터 좋은 유전자, 잘생기고 예뻐서 어딜 가든 사람들의 관심의 대상이 됩니다. 그러니 아이들이 생각할 때 인생이 공평할까요? 참 불공평하다. 우리 부모님은 참 다정다감하지 않고 일하느라 바빠서 나를 꼼꼼히 챙겨주지도 않는데 내 가장 친한 친구는 보면 늘 엄마 아빠가 다정다감하게 사랑을 표현해주고 필요한 것 있느냐 늘 물어주고 생일날이면 성대하게 잔치를 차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 얼마나 불공평합니까? 저도 그래서 가끔 아이들을 가르칠 때 아이들을 보면 솔직히 그런 생각할 때가 있어요. 이 아이는 참 마음이 아프고 힘들고 어려웠겠다. 왜냐하면 자신이 선택하지 않은 일이거든요. 자신의 노력과는 상관없이 주어진 그 일, 외모, 가정 환경, 재능, 능력 이런 것들 때문에 주눅 들고 사는 아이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게 아이들의 이야기만은 아니죠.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예요. 누구는 부모 잘 만나서 남들보다 편하고 유리한 고지에서 사회생활을 막 시작하는 사람들도 있고, 누구는 또 좋은 환경 때문에 원하는 결과를 쉽게 쉽게 얻어내는 사람도 있어요. 승승장구한다고 말하죠. 그런데 우리 같은 사람들, 여러분 참 성실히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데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할 때가 훨씬 많잖아요. 금수저로 태어난 사람들 보면 흙수저로 태어난 사람들이 그래서 말하죠. 인생 참 정말 더럽다, 불공평하다. 그래서 어쩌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촌이 땅을 사면 배 아파하는지 모르겠어요. 인생이 불공평하냐 공평하냐의 문제에 대해서 빌 게이츠는 이렇게 결론을 내렸더라고요. 인생은 결코 공평하지 않다. 그러니 이 사실에 익숙해져라 라는 말을 남겼어요. 가만히 살펴보면요, 여러분 교회도 그래요. 저는 진짜 교회에 관심이 많았거든요. 큰 교회, 작은 교회, 개척교회에 대해 관심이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교회론에 대해서도 공부해보고 연구해보고 배워봤는데 참 공평하지 않은 게 사실이에요. 어떤 목사님은 보면 정말 목회자다워요. 하나님을 진짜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 사랑하고 순전하게 사랑하고 성도들을 참 많이 아껴요. 정직하고 겸손하고 성실하고 설교도 잘해. 그런데 그럼 이런 분이 좀 잘 돼야죠. 교회도 좀 부흥되고. 근데 이런 성품과 실력을 갖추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무명의 목회자로 남아서 이름도 빛도 없이 살아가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그런데 반대로요. 이런 판단 좀 죄송하지만 어떤 목사님들은 정말 목회자답지 않은 분이 계세요. 설교 실력도 솔직히 모르게 성경적이지 않아요. 성품도 가까이 보면 본이 진짜 안 돼요. 근데 너무 좋은 성도님들 많이 만나고 심지어 큰 교회를 맡아서 막 위풍당당하게 사역하는 분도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물론 영성이 있고 그릇이 커서 교회가 부흥되고 유명해진 목사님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면요, 가만히 살펴봤더니 자신의 영성의 깊이와 노력 여하에 따라 반드시 눈에 보이는 결과가 주어지지는 않더라. 여러분, 인생이 좀 불공평하지 않나요? 그럼 성도님들의 삶은 어때요? 정말 겸손하고 교회를 진짜 사랑하고 섬기고 어려운 형편 속에서도 어려운 자들을 도와주려고 노력하는데 끝까지 형편이 어려워요. 반면에 적당히 신앙생활하고 세상적인 것들 많이 누리고 즐기며 살아가는데 어떻게 그렇게 사업이 잘 되고 좋은 형편에서 많은 것들 누리고 살아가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 빌 게이츠의 말이 맞죠. 인생은 결코 공평하지 않다. 우리는 이 사실에 익숙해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목회자인 제가 봐도 사실은 인생은 불공평해요, 여러분. 단 세상의 기준으로 봤을 때, 세상의 가치관으로 봤을 때, 남들과 비교했을 때 인생은 공평하지 않아요. 불공평합니다. 그런데요, 기준을 바꾸면 이야기는 조금 달라져요. 내 인생의 기준을 다른 사람에 두지 않고 세상의 가치관에 두지 않고 하나님께 내 인생의 기준을 두면 인생은 불공평하지 않습니다. 인생은 공평합니다. 고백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인생이 공평하냐 불공평하냐를 따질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내 인생의 기준을 하나님께 두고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늘 점검해 보아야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그 진리를 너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그 진리를 가르쳐 주는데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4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이 한 사람이 타국으로 나가야 될 일이 생겼는데요. 이 사람이 거느리고 있는 종의 수, 그들에게 맡긴 돈의 금액을 보니까 이 사람은 분명히 부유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당시 부유한 사람이 타국을 나가는 경우는 거의 두 가지 경우였다고 해요. 그 타국에 나가서 더 높은 직책을 받아오거나 혹은 타국에 나가서 무역을 하거나, 이 두 가지 경우가 흔했다고 해요. 이 본문에 나오는 부자가 어떤 경우로 타국을 나가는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그는 부유한 자이고 좋은 일로 타국을 나가는 것은 분명해 보여요. 그래서 그는 자신의 재산을 종들에게 맡깁니다. 왜 맡길까요? 재산을 잘 보호하고 관리하고 있어라, 이런 의도로 맡기진 않아요. 그런 의도였다면 종들에게 재산을 맡길 필요가 없죠. 자신이 아무도 모르는 곳에 숨겨두거나 혹은 당시에 이자놀이를 할 수 있었거든요. 자기 재산을 맡아서 이자를 불려주는 사람에게 맡기면 됐겠죠. 그럼 왜 종들에게 맡겼을까? 그 이유는요, 종들이 잘 관리하고 사업해서 자신이 있을 때만큼의 좋은 성과와 이익을 만들라는 의도 때문에 종들에게 지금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재산을 세 명의 종들에게 나눠주지만 동일한 양의 재산을 그들에게 동일하게 분배해주지 않죠. 재산을 맡기는 목적이 잘 보관하는 것이었으면 아마 세 종들에게 동일한 양을 나눠줬을 거예요. 혹은 한 사람을 대표로 그에게 줬겠죠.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그들이 돈을 받아서 주인처럼 잘 장사하고 사업해서 이윤을 남기길 원했기 때문에 그들에게 돈을 나눠주는데요. 그래서 종의 책임감, 성실함, 재능, 능력에 따라 주인이 파악한 대로 그들에게 돈을 어떻게 해요? 차등하게 분배해 줍니다. 똑같은 돈의 양을 주지 않아요. 그들의 깜냥만큼, 그들의 그릇의 크기만큼 돈을 차등하게 분배해 주었습니다. 우리 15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여러분 15절에 그 재능대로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죠. 원어로 살펴보면요, 그의 힘이나 그의 능력에 따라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주인이 종들을 잘 알았겠죠. 하루 이틀 그들과 산 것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자기의 소유를 그들의 힘대로, 그들의 능력대로 깜냥만큼 차등하게 배분해 준 거예요. 그러니 종의 입장에서는요, 내가 받은 돈의 양이 다르지만 내 깜냥에 맞게 준 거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공평하게 돈이 배분된 것과 같은 거예요. 돈의 양만 따지자면 분명히 불공평해 보일 수도 있지만 내 재능, 내 깜냥, 내 그릇의 크기에 맞게 주인이 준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것은 불공평한 게 아니라 사실은 공평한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가 지금 주인에게 받은 양에 대해서 비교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5달란트를 받은 자는 더 많이 받았다고 우쭐낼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요, 5달란트를 받았기 때문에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보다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되고요. 더 많은 모험을 강행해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많이 받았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그러니 주인이 나에게 맞게 이것을 준 거니까 내가 남들보다 더 수고해야 되는 거구나, 이 자세를 가지고 살아야지 내가 더 받았어 이럴 필요도 없고 왜 나만 더 줘서 고생시키지 이럴 마음을 가질 필요가 없는 거죠. 여러분, 한 달란트 받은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두 종과 비교할 때 적게 받았다고 불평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내 능력, 내 실력에 맞게 한 달란트를 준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5달란트 안 준 것에 감사해야 되는 지금 형편인 거예요. 그러니 이들은 서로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달란트는요, 사실 엄청난 양이에요. 당시 6천 데나리온, 6천 데나리온이면 일반 노동자가 6천일을 일해야 벌 수 있는 돈이죠. 17년간을 일해야 모을 수 있는 돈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한 달란트 받은 자도 엄청난 금액의 돈을 받은 거예요. 셋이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중요한 건 뭐예요? 주인의 명령에 충실하게 반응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주인의 기대를 충족시키면 되는 거. 이게 그들이 할 일입니다. 그럼 어떻게 반응했는지 살펴볼까요? 우리 16절, 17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남겼을 때. 인상적인 구절이 있죠? 뭐예요? 바로 가서. 굉장히 인상적이죠. 주인에게 받자마자 바로 가서 순종했다는 거예요. 자기 사명이 무엇인지 알고 있었던 거죠. 주인이 주신 이 명령에 즉각적으로 이 돈을 가지고 순종해서 반응하는 거예요. 노력하고 모험을 강행하는 일이죠. 그랬더니 어떤 일이 발생돼요? 5달란트의 이윤을 남기게 됐습니다. 그리고 2달란트 받은 자도 동일하게 했어요. 주인의 명령에 즉각 바로 가서 장사했고 결국 2달란트의 이윤을 남겼어요. 여러분, 이 두 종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하나 발견할 수 있어요. 주인의 눈이 정확했다. 주인은 5달란트 받은 자의 능력과 실력과 내면의 그릇, 쉽게 말하면 깜냥을 알고 그에게 5달란트를 맡겼죠. 그래서 결국 5달란트를 남긴 거예요. 2달란트 받은 자는 어땠죠? 그의 깜냥이 2달란트만큼인 걸 알았기 때문에 그에게 2달란트를 맡겼죠. 그래서 장사해서 2달란트의 열매를 거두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정말 만족스러운 일을 한 거예요. 그러니 적게 받았다, 많이 받았다 비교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자, 우리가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자의 모습을 보면 그가 무엇을 해야 될지 우리는 쉽게 예측할 수 있죠. 그리고 그가 그렇게 했을 때 어떤 열매가 맺혀질지 우리는 쉽게 가늠할 수 있습니다. 즉각 가서 장사하면 한 달란트의 이윤을 남겼겠죠. 그런데 그는 어떻게 해요? 명령에 순종하지 않죠. 18절입니다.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주인의 명령과 기대와는 다르게 그는 주인이 준 그 돈을 땅에 묻어 감추어 두었습니다. 장사하지 않았죠? 모험을 걸지 않았어요. 어떠한 이윤도 남길 수 없었습니다. 열매가 없었던 것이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 이제 주인이 돌아옵니다. 종들을 불러 결산하죠. 먼저 5달란트 이윤을 남긴 자, 2달란트 이윤을 남긴 자들에게 어떻게 칭찬하나 볼까요? 우리 21절, 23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23절 볼까요? 똑같은 칭찬의 내용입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여러분 똑같은 칭찬의 내용을 줍니다. 뭐라고 말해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들을 부르며 잘했다 칭찬해요. 뭘 잘했다는 거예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니까 적은 일에 충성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두 사람을 향한 칭찬을 통해 우리 한 가지 진리를 발견할 수 있어요. 주인은 그들이 남긴 수익의 양을 가지고 그들을 칭찬한 게 아니에요. 그들이 맡은 일에, 맡겨진 일에 충성했던 것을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맡겨진 양에 따라, 그들이 준 열매 맺은 양에 따라 그들을 차등내게 칭찬했다면 분명히 5달란트 남긴 자하고 2달란트 남긴 자를 향한 칭찬의 내용이 조금은 달라야 돼요. 그런데 둘에게 동일한 칭찬을 주고 동일한 약속을 줍니다. 5달란트 남긴 자를 더 칭찬하지 않아요. 5달란트, 2달란트 동일하게 칭찬하죠. 동일한 축복의 메시지를 줘요. 그럼 주인이 그들에게 바랬던 건 뭐예요? 서로 받은 거를 비교하거나 더 많은 자 받은 자는 막 으스대거나 그것을 낭비하는 게 아니고, 혹은 적게 받은 자는 왜 나는 요거밖에 못 받았냐 불평하지 않고 뭐예요? 그냥 자신이 받은 양에 따라 주인이 주신 그 명령에 충실하게 꿋꿋하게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것을 주인이 바랬던 것이죠. 이 두 사람은 그렇게 행동한 거예요. 그러자 칭찬하죠. 약속도 줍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달랐죠. 주인에게 충성하지 않아요. 그래서 주인이 묻자 그가 뭐라고 말하죠?
그가 주인에게 이렇게 핑계를 댑니다. 우리 24절, 25절 말씀 볼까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뭐라고 말해요? 주인은 굳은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죠. 여러분, 이 굳은 사람이라는 걸 원어로 보면요, 포악하고 거칠고 무서운 사람이라는 의미예요. 뭐라고 핑계를 대는 거예요? 제가 주인을 아는데 주인은 포악하고 거칠고 무서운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혹시 이 한 달란트를 가지고 사업을 했다가 열매를 맺지 못한다면 나를 어떻게 처벌할지 내가 알기 때문에 두려워해서 사업하지 않았습니다. 묻어두고 당신께 당신 것을 그냥 드립니다. 라고 말해요. 그리고 또 뭐라고 말하죠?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사람이라고 말해요. 주인은 내게 주지 않은 만큼 걷어가는 분, 착취하는 분 아닙니까? 주인은 노력조차 하지 않으면서 우리 종들을 부려먹고 우리 인생을 착취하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두려워서 감추어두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가 완전히 주인의 본심을 오해했죠. 여러분, 주인의 본심은 뭐였을까요? 종들을 부려먹는 것이었을까요? 야, 너희들 부려먹으니까 열심히 일해서 내 돈 불려, 이런 의미로 그들에게 이 일을 맡긴 것일까? 여러분, 우리 21절, 23절 말씀 다시 볼까요? 이렇게 기록돼 있어요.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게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여러분, 달란트를 그들의 재능과 능력에 맞게 맡긴 이유는 무엇이냐 하면요, 첫째, 그들에게 더 많은 일을 맡기기 위해서라고 분명히 말해주고 있어요. 잘 해내면 그들을 더 신뢰해서 더 중요하고 더 큰 일을 그들에게 맡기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더 큰 일 더 많이 맡기니까 더 고생해야 되겠다. 아니요. 볼까요? 두 번째 목적이 뭐예요? 주인이 느끼는 즐거움에 참여하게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주인이 단순히 종들의 노동력을 착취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고생시키고 주인만 유익을 얻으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주인은 종이 절대 느낄 수 없는, 주인만 느낄 수 있는 그 즐거움에 이들을 참여시키고 싶었던 거예요. 어떻게 구체적으로 참여시킬 건지는 나와 있진 않지만 주인은 자신의 영광을 같이 맛보고 자신의 이윤을 같이 맛보고 주인이 경험하는 그 즐거움을 이들과 함께 참여하게 만들어주고 싶었던 것이죠. 일평생 종으로 그냥 그렇게 순종하다 여러분 착취당하는 인생이 아니라 이 주인은 그 영광과 즐거움을 맛보게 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맡긴 거예요.
그런데 이 한 달란트 받았던 종은 주인의 본심을 오해했죠. 그래서 주인에게 충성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어떤 최후를 맞이하죠? 결국 받은 것마저 뺏기고 직위를 박탈당합니다. 우리 26절, 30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 여러분, 오늘 이 말씀 비유 잘 아시죠? 주인은 예수님, 그리고 달란트 받은 종들은 우리를 가리킵니다. 여러분, 인생이 불공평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성품, 우리의 그릇의 크기, 우리의 깜냥을 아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셨지만 우리가 그것을 발견하지 못하면 그냥 세상의 기준, 잣대로 우리를 바라보면, 비교하면 우리 인생은 참 불공평한 게 사실이에요. 그런데요, 예수님은 우리를 불공정한 인생 속으로 몰아넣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가정 환경, 우리가 처한 환경, 우리 외모, 우리 재능, 우리 능력, 우리 깜냥, 나보다 훨씬 좋고 뛰어나고 많이 가진 사람들 많잖아요. 그래서 내가 저렇게 태어났으면, 나도 저런 환경이었으면, 나도 저런 능력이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여러분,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유혹 속에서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두 가지 진리를 발견해야 되는데요. 첫째 진리는 뭐냐? 나를 가장 잘 아시고 내 인생을 책임지고 인도할 하나님께서 나를 이런 나로 만들었다는 진리를 우리가 붙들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 남과 비교하며 적게 받았다, 불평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분명한 것은 뭐예요? 우리는 받았어요. 뭘 받았죠? 시간을 받았고요, 건강을 받았고요, 젊음을 받았고요, 열정을 받았고, 우린 돈도 있어요. 비교하면 없어 보이지만 재능도 있죠. 다 있어요, 여러분. 남과 비교할 때는 적어 보일 수 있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우리 것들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고 교회를 세우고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충분한 양만큼은 우리에게 주셨다는 걸 명심해야 돼요. 그러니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주님이 원하는 곳을 위해, 영혼들을 위해, 교회를 세우기 위해 우리의 것들을 사용하며 충성해야 하는 것입니다. 혹시 남들보다 더 가졌다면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건요, 더 많이 주신 이유가 있는 거예요. 왜요? 남들보다 더 나누고 더 섬기고 더 수고하고 더 베푸는 삶을 살라고 더 주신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얼만큼 가졌는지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주님이 내게 주신 자리, 내게 원하시는 일들을 감당하고 충성되게 살고 있는가가 중요한 겁니다. 내가 진짜 성실하게 주님을 사랑하고 복음을 전하고 이웃을 섬기고 교회를 아끼고 있는가, 이것이 진짜 우리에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면요, 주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더 큰 일, 더 영향력 있는 일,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더 기쁨과 만족을 우리에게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은 불공평합니다가 아니라 남들이 볼 때는 불공정 속에 있지만 인생은 참 아름답고 공평합니다 고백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두 번째 진리는요, 주님의 본심은 선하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주님의 본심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한 달란트 받았던 종은 뭐라 그래요? 주님 우리에게 대단한 것, 엄청난 것 주지도 않고 늘 우리를 착취한다. 그래서 뭐라고 말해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우리 맨날 믿음 잘하면 더 헌신해라, 더 수고해라. 믿음의 자리로 우리를 내모면서 우리의 인생을 허비하게 하고 영혼들을 위해 우리가 가진 것들을 허비하게 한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 인생을 허비하게 하는 분이 아니죠. 주님은 우리 인생을 착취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우리가 즐겁고 기쁘고 행복하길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에게 충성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증거가 뭐죠? 십자가. 여러분, 우리를 착취하고 우리 인생을 허비하게 하는 분이라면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왜 십자가에 당신의 목숨을 내오셨겠습니까? 우리가 잘 되길 원하고 누구보다 우리를 아끼고 사랑하기 때문에 십자가에 당신의 목숨을 내어주신 거예요. 언제요? 우리가 예수님의 원수였을 때, 우리가 연약한 죄인이었을 때 우리를 위해 당신의 목숨을 십자가에 내놓으셨어요. 자격이 진짜 없는데 우리는 예수님의 생명과 사랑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자격이 없는데 예수님의 생명과 사랑을 받았어요. 불공평하죠? 왜요? 불공평한 거 아니에요? 난 자격이 없는데, 내가 예수님 위해서 뭘 하지 않았는데, 순교자들도 있지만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예수님의 생명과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거예요. 불공평하죠. 인생은 불공평한 거예요. 왜요? 내가 자격이 없는데 받았거든요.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내가 너무 많이 받고 있어요. 받을 만한 깜냥이 안 되는데 예수님이 늘 나를 사랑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나에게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인생은 불공평한 게 아니라 인생은 은혜이고 인생은 감사이고 인생은 감격인 겁니다. 예수님의 본심과 사랑을 깨달으면 여러분, 인생은 불공평하다 말할 수가 없어요. 인생은 은혜이고 오늘 살아가는 것이 감사이고 내가 천국 백성 된 것이 감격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위해 헌신할 수 있죠. 예수님을 위해 내 것을 내어놓을 수 있고 예수님께 충성할 수 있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할 수 있죠. 용서할 수 있고 섬길 수 있습니다. 내가 조금밖에 없는데 내 것을 나눠줄 수 있어요. 왜요? 예수님이 나에게 자신의 생명까지 바쳐주셨으니까. 자격이 없고 깜냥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십자가로 여러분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이미 확증해 주셨어요. 그 놀라운 사랑을 보면, 그 본심을 알게 되면 여러분 인생은 불공평한 것이 아니라 인생은 참 감사하고 아름답고 행복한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은혜를 발견한 자들은 불공평해 보이는 인생을 뛰어넘어 감사하고 감격스럽고 은혜로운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충성했더니 예수님이 그 놀라운 영광스러운 당신의 자리에 우리를 동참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깨닫게 되는 거예요. 헌신할 때에는, 순종할 때에는 꺼리낌도 있고 불공평해 보일 수도 있고 마지못해 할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 야, 나를 위해서 헌신을 요구하셨구나. 나를 위해서 그 자리를 예비해 두셨구나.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를 그렇게 헌신의 자리로 내모셨구나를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할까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가지고 얼만큼 가졌든지 비교할 필요 없고요. 우쭐댈 필요 없고요. 불공평하다 말할 필요 없어요. 우리는 그저 가진 것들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순종하면 되는 겁니다. 드릴 것이 없다 말하지 말고, 혹은 왜 나만 더 헌신하고 수고하냐 불평하지 말고요. 여러분, 예수님이 나를 향해 보여주신 그 지고지순한 사랑, 그 십자가를 바라보고 우리도 그냥 가진 것을 사용하면 되는 거예요. 놀라운 것은 사용했더니 사용할 게 계속 있고, 사용했더니 기쁘고, 사용했더니 즐겁고, 사용했더니 예수님의 마음을 공감하게 되고, 사용했더니 예수님을 더 사랑하게 되고, 사용했더니 내 인생의 영역이 더 넓어지는 놀라운 경험, 비밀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사순절이 막바지로 다가갑니다. 다음 주에는 고난주간이죠. 여러분, 고난주간 예수님의 사랑과 고통을 묵상하며 우리 그 고통에 감사하는 자세도 필요하지만 예수님이 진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나의 고통만 늘 슬퍼하며 묵상하라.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주신 것들, 나 많이 못 받았는데요, 없는데요 하지 말고 여러분, 특별히 더 고난주간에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게 어떨까요? 이웃을 더 한번 사랑해보고, 가진 거 진짜 없지만 가진 거 쥐어짜내서 영혼들 전도하기에 노력해보고, 주의 교회를 사랑하기 위해 애써보고, 여러분, 돈이 없다면 시간을 드리고, 돈이 없다면 마음을 드리고 그렇게 살아본다면 아마 가장 값지고 의미 있는 고난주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일평생 그렇지만 특별히 한 주간은 여러분 절대 비교하지 마시고 여러분 주신 것들 가지고 감사하며 우리 예수님을 위해, 교회를 위해, 영혼들을 위해 사용해보는 자리에 섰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우리는 고백할 수 있을 거예요. 인생은 참 공평하고 아름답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삶 속에 늘 그 고백이 넘쳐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